어, 서베이 조사. 서베이 조사는 우편, 면접, 온라인, 뭐 스마트폰, 전자 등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오십 번의 문제를 한번 읽어봅시다. 오십 번 서베이 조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전화조사는 무작위 표본추출이 가능하다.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. 우편조사는 심층 규명이 쉽다. 아유, 심층 규명 자체가 안 됩니다. 배포조사는 응답 환경에 통제하기 쉽다. 아, 이거 배포 자체는 통제하기 쉬운데, 에, 우리 저 서베이하고 맞지 않죠. 그 다음에 리을, 면접조사는 우편조사에 비해 비용이 많이 든다. 그렇죠. 우편조사는 우편, 우편료만 들어가도 되지만 면접조사하면 다 밥도 먹여야지 또 교통비도 줘야 돼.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죠. 그래서 오십 번의 정답은 에, 전화조사는 무작위 표본추출이 가능하다. 면접조사는 우편조사에 비해 비용이 많이 든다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로써 지난 일 년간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 해설 문제, 해설 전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